안녕하세요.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입니다. 여기는 잠실입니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도 말띠 상반기 운세를 봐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말띠 해, 해죠. 네, 붉은 말 해입니다. 그런데 이제 말띠분들의 음, 아주 저기 상반기 때는 조심조심해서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가지 천가지를 조심을 해라 이러십니다. 이런 분들은 올해 아주 극과 극이다. 말해에 말띠다. 완전하게 바위에다 계란치기다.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진다. 그래서 굉장히 조심조심해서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해운년하고 내가 힘들고 어, 어렵다 하더라도 어떤 식으로 어떻게 가셔야 되는가. 이런 분들은 이제 여러 가지 뭐 아홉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해운년하고 맞지 않아서 내 흉년이고 막 그렇잖아요. 특히 내 상충살이 제일 두렵고 무섭습니다. 그래서 말띠는 쥐띠를 충살이라고 합니다. 상, 이제 상충살이 껴있으면은 세 개의 충이 들어있다 이 말이죠. 뭐 우리가 띠가 다 틀리니까 좀 충살도 있는 분들도 계시고 또 안 맞을 경향도 있고 서로 삐뚤어가는 일도 있고 여러 가지가 많아요. 그래서 충살이 제일 무섭고 두렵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충살 소멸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충살 소멸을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는 소멸을 해서 가시면은 조금 부드럽고 편안하게 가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경오생 말띠 같은 경우에는 서른일곱 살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인간 바람이 들었어요. 인간으로 인해서 이 통틀어서 인간 바람이 조금 더 많이 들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럴 때는 성주 대운이 들었어요. 이런 분들은. 그래서 뭐 이 영상을 이제 뭐 부모님이 보신다든가 아니면 본인이 보신다든가 아니면은 뭐 친척들이 보신다든가 이러시면은 이 성주운을 꼭 받아서 십 년간은 내가 왕성하게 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돼요. 금전, 재물, 그 다음에 문서, 이 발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성주운이 드는 사람은 성주를 맞이를 합니다. 그래서 내 걸로 만들어서 가는데 성주 맞이를 안 하시는 분은 소멸을 하든지 없어지든지 사라집니다. 그래서 이 성주운 십 년간은 아주 탄탄대로 가시는 분이에요. 이렇게 들어오셨을 때는 성주운을 꼭 받고 가도록 하십시오. 말띠 분들은 이제 저 갑오생 말띠 관재가 너무 많습니다. 관재. 관재를 휘말리면서 지금까지 관재도 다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으면서도 또 와서 관재가, 관재는 뭐냐 그러면 송사시비라는 거죠. 송사가 많이 걸린다. 송사 누군가가 또, 어, 또 이제 법적으로 하는 것을 관재라고 그러죠. 그래서 법적으로 이런 관재가 들면은 재수가 없어요.
내가 타고난 그 성품에, 내가 타고난 권력에, 타고난 내가 재물과 이런 것들 다 어, 금전과 이런 게 전부 다 재수가 없어져요. 이 말이 주술이걸랑요, 인간은. 그래서 좋은 사람이야, 나쁜 사람이야, 뭐 이렇게 계속 나가게 되면은 이 말의 주술이 있어요. 그래서 말로 뱉은 대로 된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듯이 이 관재가 끌리면은 재수가 하나도 없다. 운이 다 막힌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금전도 나가라. 인간도 나가라. 이천이십육 년도 상반기 때는 말띠분들 굉장히 조심조심 하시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관재가 들어오지 않도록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받아야 될 것 같으면 받아야 되고, 이 관재가 들어오면서 재수가 없다는 거를 분명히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말띠분들은 올해 극과 극이다, 상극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올해 해운년에 뭐 뭔가가 이제 내가 큰 것을 도모하려고 뭐 사업, 영업, 장사 뭐 이런 거를 새롭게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를 다 소멸을 하시고 새덕을 입혀서 딱 가셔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굉장히 힘들고 어려워지는 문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반기 때는 활기차게 갈 수 있는 기회가 조금 부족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조금 내가 풀어서 내려서 갈 수 있도록 만들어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조심조심해서 잘 넘어가길 바라겠습니다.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